자, 오늘은 지압과 티침 그리고 써클 요법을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사실 같은 혈자리를 배우게 되실 건데요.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혹은 선호도에 따라서 지압을 하셔도 되고 티침을 붙이셔도 되고 그리고 서클을 그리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은 뭐냐? 사실은 거의 똑같고요. 지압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혈자리에 들어있는 방해물질, 그러니까 순환 방해물질, 노폐물, 독소 같은 것을 물리적으로 짜내는 거죠. 그래서 꾹꾹 짜주고 통하게 만들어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뇌에 이렇게 누를 때 굉장한 통증이 느껴지거든요. 그 통증을 이용해서 통증의 균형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뇌가 잘못 판단해서 우리 몸을 잘못 조종하고 있는 부분을 이 혈자리를 이용해서 조정을 원활하게 해주는 겁니다. 균형을 맞춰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심박동이 굉장히 빨리 뛴다고 생각해 봅시다. 물론 달리기 같은 거 할 때 우리가 엄청난 힘을 들일 때 당연히 심장이 빨리 뛰어야 되겠죠. 근데 아무런 그런 것도 하지 않고 있는데 쓸데없이 심장이 막 빨리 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몸이 어떻게 될까요? 잘못하면 심정지로 인해 죽을 수도 있고 심각한 상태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심장이 왜 빨리 뛰는 겁니까? 우리 뇌가 그렇게 명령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럴 때는 우리 뇌가 뭔가 판단을 잘못한 겁니다. 잘못 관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심장을. 그래서 심장과 관련된 혈자리를 강하게 지압을 해주면 그쪽에 통증이 나오면서 우리 뇌가 알아차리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다시 균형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심박동이 천천히 정상으로 회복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지압이 노리는 목표입니다. 이렇게 몇 번 지압을 해주시면요, 효과가 거의 한 3시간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압을 할 때 이 혈자리가 통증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그건 무슨 얘기예요? 완전히 회복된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며칠 또는 몇 개월 전혀 문제없이 살 수 있습니다. 즉 완벽한 건강을 회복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지압이 굉장히 치료 효과가 좋은 탁월한 치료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티침입니다. 티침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약한 자극을 주는 거죠. 침을 이용해서 약한 자극을 줘서 마찬가지로 우리의 두뇌를 조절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두뇌가 뭔가 잘못 판단하고 잘못 우리 몸을 관리하는 것을 혈자리를 이용해서 다시 수동으로 조절을 해주고 정상으로 회복되게 도와주는 것이죠. 티침을 이렇게 살짝 붙여주면요, 피부로 침이 살짝 뚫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뇌에서는 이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피부는 우리 외부의 자극, 외부의 세균으로부터 막아주는 성벽 같은 곳이거든요. 근데 그 성벽이 무너졌으니까 우리 뇌는 굉장히 큰일이죠.
마치 청와대에 간첩이 들어갔다, 이런 상황이나 마찬가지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민감한 반응을 일으키고요. 이러한 반응들을 유도해서 현재 우리 몸에 잘못된 균형이라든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 그 부위를 직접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겁니다. 티침을 붙이고 있는 동안 계속해서 효과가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티침을 떼더라도 약 3시간 정도의 효과가 계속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티침을 붙이고도 얼마든지 우리가 활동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간편한 그런 치료법이죠. 침은 이렇게 꽂고 어디 밖에 외출하거나 이럴 수 없잖아요. 하지만 티침은 얼마든지 붙여놓고 외출도 가능하시고 일을 하거나 공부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간편한 그런 치료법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클 자극인데요. 서클은 어떤 볼펜이든지 상관없습니다. 같은 혈자리에 볼펜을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색깔도 상관없습니다. 어느 색이든 상관없고요. 동그라미를 한 1원짜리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조그만 사이즈죠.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그려주시고요. 한 5바퀴에서 10바퀴 사이 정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혈자리에다가 원을 그려주시면, 서클을 만들어 주시면 약 3시간 정도는 계속 유효한 효과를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티침도 따갑고 무섭다고 막 도망가고 울고 난리가 나거든요. 하지만 볼펜으로 그리는 거는 큰 문제가 없잖아요. 장난하는 것 같고. 그래서 요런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치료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도 얼마든지 이렇게 그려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약간의 주의사항은 있습니다. 주의사항이 뭐냐면요. 지압 같은 거 할 때는요, 본인한테는 상관없습니다. 나한테 사용할 때는 이런 지압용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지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좀 힘을 덜 들이시고 치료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환자를 치료할 때는 이런 도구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잘못하면 과도한 압력을 줘가지고 오히려 그 혈자리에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자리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치료의 효과지만 두 번째는 공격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과도한 이러한 자극을 주게 되면 공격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혈자리를 배우지만 무술하시는 분들도 혈자리를 배웁니다. 그래서 상대편을 공격할 때 혈자리들을 골라서 공격을 하거든요. 우리는 침이나 지압이나 이렇게 티침, 그리고 서클을 그린다든지 뜸을 뜬다든지 자석을 붙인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환자를 치료하게 되지만, 무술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주먹으로 강하게 때린다든지 몽둥이로 때린다든지 칼로 찌른다든지 이렇게 하면 어떤 경우에는 즉사할 수도 있고 기절한다든지 아니면 굉장한 통증 때문에 움직이지 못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지압할 때는 절대 도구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티침은요, 이게 의료용 테이프로 해가지고 붙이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의료용 테이프도 어쨌든 테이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피부에 있는 호흡을 막게 되고요. 그래서 피부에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붙이고 계시면 안 돼요. 티침 붙이고 계시면 너무 편해지고 좋아가지고 아, 이제 뜨고 싶지 않다고선 평생 붙이고 싶다고 계속 붙이고 싶은 욕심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잘못하면 피부에 알러지 반응, 과민 반응이 일어나가지고요. 그 다음부터는 붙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민 반응을 좀 주의해 주시고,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한 3시간 정도 붙인다면 큰 문제는 안 일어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case by case입니다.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한 3시간 붙였는데 안 난다. 그럼 오케이입니다. 근데 만약에 3시간 붙이기도 전에 한 2시간 지나니까 슬슬 피부가 간지럽고 답답하고 뭔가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다. 그러면 그 즉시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일주일 붙여도 문제 없는 분도 계시고요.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고 우리 건강 상태에 따라서 또 다르기도 합니다. 건강하신 분들은 오랫동안 붙여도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몸이 좀 약하시고 병들었거나 몸에 독소가 많이 쌓였거나 이런 경우에는 쉽게 알러지 반응이 날 수 있습니다. 각각에 맞춰가지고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클은 반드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요거 문제가 좀 생깁니다. 오히려 부작용이 날 수도 있고요. 왜 그러냐면 우리 몸 안에는 모두 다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순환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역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우리 몸도 역방향으로 돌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좋을까요? 나쁠까요? 네, 당연히 나쁘겠죠. 반대로 돌아간다는데 안 좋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먹었으면 내려가고 그리고 항문으로 나오는 게 정상인데 그게 아니라 위로 올라온다면 좋으세요? 안 좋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몸이 원래 방향대로 순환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릴 때 만약에 반대 방향으로 그리면 역순환을 만들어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실 때 볼펜 너무 뾰족한 거 사용하지 마시고요. 너무 뾰족한 거 사용하면 또 마찬가지로 상처 날 수 있어요. 상처 나면 상처도 일종의 병이잖아요. 그죠? 치료받아야 되는 병이죠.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무술하는 사람들이 공격할 때 사용한다는 것처럼 우리 혈자리가 상처를 받으면 연관되어 있는 우리 오장육부도 상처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처 안 나게 그냥 동글동글 부드러운 볼펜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크게 그리지 마시고요. 10원짜리 동전만한 사이즈래요. 왜냐하면 너무 크게 그리면 범위가 너무 커지니까 사실 하나의 혈자리가 아니라 여러 개의 혈자리들을 다 자극하는 이런 효과가 나와서요. 효과도 분명한 효과보다는 좀 뭉퉁그린 효과, 좀 여러 가지를 아우르지만 효과가 그렇게 분명하지 않은 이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심, 초점을 맞춰서 목표를 맞춰가지고 치료하고 싶다면 작게 이렇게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치료를 할 때 혈자리를 어떻게 찾을 것이냐? 사실 지금까지 다 배우셨습니다. 배운 것 응용하시면 얼마든지 혼자서 개발하시고 치료하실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좀 복습을 하는 의미에서 생각해 보시면요. 먼저 몸의 그런 부위를 치료해 준다면 우리 몸의 오장육부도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50가지 정도 되는 질병을 한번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어떻게 지압이나 티침이나 써클 요법을 이용해서 치료할 수 있는지, 어떤 혈자리를 이용하면 되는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먼저 기본 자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본 자리는 환자가 무슨 병에 걸렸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여기다 놓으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다가 치료해주면 무조건 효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본 자리라고 좀 정리를 해뒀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질병들인데 가나다 순으로 제가 정리를 했거든요. 나중에라도 쉽게 찾아서 응용을 하시라고 일부러 찾기 쉽게 가나다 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래입니다. 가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호흡을 통해 가지고 더러운 공기를 마셨을 때, 특히 요새 미세먼지 너무 많잖아요. 이럴 때, 또는 우리 몸 안에 독소가 많을 때, 이럴 때도 가래를 통해서 그 독소를 배출하기 위한 일종의 면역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가래도 적당해야지 너무 오랜 시간 막 한참을 또는 너무 많이 나오면은 몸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가래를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좀 좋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아까 공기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그랬죠? 즉 우리 폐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독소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간하고 신장, 간은 해독기관, 신장은 배독기관. 이 간과 신이 문제가 생기면 가래가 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폐, 간, 신을 치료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린 기본 자리를 일단 먼저 치료를 하시고, 그 다음에 외노궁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요. 여기는 노궁하고 같은 혈자리면서 등 쪽에 척추신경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노궁도 해주시면은 심장, 폐, 간, 비장 이런 것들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거든요. 여기에다도 치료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왜 노궁을 그럼 안 쓰고 외노궁을 썼냐? 노궁은 다음은 감기입니다. 감기 하도 흔한 질병이고, 사실 요즘 코로나19도 감기에서 뻗어나온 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쉽게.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아십니다. 감기는 어디가 문제가 생긴다. 어디가 문제가 생기죠? 폐가 문제가 생긴 거죠. 호흡기 질병이라고 하잖아요. 호흡을 통해서 들어온 세균이 우리 폐에 영향을 줘서 폐렴이라든지 가래라든지 기침, 열 등등 안 좋은 현상들을 일으키는 게 바로 감기잖아요. 그러니까 폐는 당연히 치료해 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폐뿐만 아니고 신장도, 콩팥도 치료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폐하고 신장, 콩팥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호흡이라고 하잖아요.
이건 사실 두 가지 동작을 하나로 뭉친 단어입니다. 호기와 흡기. 그래서 호기는 내쉬는 거, 흡기는 들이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쉬는 거는 폐의 능력으로 내쉬게 됩니다. 하지만 들이마시는 거, 흡기는 신장이 폐를 도와줘야지 우리가 흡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감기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폐가 망가졌다. 그러면 들이쉴 때 신장이 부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굉장히 많겠죠. 신장도 함께 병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폐하고 신장을 고쳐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기본 자리 무조건 치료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신장 치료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는 6점을 치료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개발한 새로운 혈자리인데요. 사실은 팔사혈을 갖다가 좀 개선한 혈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사는 조금 자침하기도 힘들잖아요, 위치가. 그리고 깊게 삽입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초보자가 여기다 침 놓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런데 6점 같은 경우에는요, 다음은 갑상선입니다. 갑상선은 제일 중요한 문제는 심장이고요. 그 다음에 신장, 그리고 폐가 문제가 생기면은 갑상선에 문제가 잘 생깁니다. 그래서 기본 자리 무조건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신장이 문제라고 그랬으니까요. 다음은 고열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즉 해열하는 방법이죠. 우리가 열이 난다는 건 제일 중요한 건 어딜까요? 우리 몸에서 발열을 하는 기관은, 제일 중요한 기관은 심장이잖아요. 심장이 빨리 뛰면 열이 나고 천천히 뛰면 열이 식죠. 그래서 심장이 일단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심장을 치료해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비유로 설명드렸죠. 심장의 부위는 누구라고요? 신장이죠. 그래서 심장이 불이라면 신장은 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을 끌 수 있는 건 물이잖아요. 그래서 신장을 또 간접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해주시면 심장을 도와서 해열할 수 있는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이 가운데 있고 그 겉에는 뭐가 있죠? 폐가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배웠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 심장이 뜨거운 열, 심장은 원래 40 몇 도 정도 되는데요. 그 심장이 뜨거운 열을 식혀주는 게 바로 폐잖아요. 폐가 24시간 호흡하면서 외부의 찬 공기가 들어와서 심장에 뜨거운 열을 식히고 뜨거운 공기를 내뱉는 이런 역할을 해주죠. 그러니까 폐가 강하면 심장을 어떻게 할까요? 또 빨리 식혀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비장도 중요합니다. 비장은 사실은 열을 직접 관리하기보다는요, 간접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열이 발생한다는 얘기는 어쨌든 우리 몸에 어딘가가 막혔고 또 어디로 힘이 쏠린다는 얘기입니다. 균형이 안 잡혔다는 얘기죠. 그럴 때 비장을 치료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균형이 잡혀지게 됩니다. 중심을 딱 잡아주는 게 비장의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비장도 같이 치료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치료 혈자리는 기본 자리 무조건 해주고 신장이 도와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샘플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약 200편 정도의 인강으로 진행되는 치료자 과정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아래쪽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